IL이라는 글자가 있죠. 이 글자에 대한 도형 그리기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원점을 찾아주시고요. 원점이라는 건 F라는 글자 왼쪽 하단 모서리에 있죠. 거기를 기준으로 해서 도형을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ESC 두 번 눌러주시고, 그 다음에 line L Enter 치시고요. 그 다음 첫 번째 좌표는 0,0이 되겠죠. 0,0으로 첫 번째 좌표 입력해 주시고, 거기서부터 이제 시작을 하면 됩니다. 자, 우선 반시계 방향으로 돌릴 겁니다. 반시계 방향. 자, 절대와 상대 좌표를 골고루 골고루 연습을 좀 해야 되니까 F라는 거는 절대 좌표로 한번 해보고요. 그 다음 나머지 I, L, E는 상대 좌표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절대 좌표로 갑니다. 자, 우선 여기까지 진행 먼저 할게요. line 명령어 치고, ESC 누르고 line 명령 치시고 0,0 이렇게 해서 처음에 시작을 합니다. 그 다음 두 번째 좌표는 12,0이 되겠네요. 12,0 절대 좌표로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12,12. 그래서 첫 번째 12,0이죠. 12,0. 니은자 형상 그려주시고요. 그 다음에 12,12 이렇게 해서 이렇게 수직선까지 그렸죠. 그 다음에 세 번째 좌표는 24,12, 24,12가 되겠네요. 24,12. 그 다음에 6을 더해야 되니까 24,18이 되겠네요. 그 다음 좌표는 24,18. 자, 이렇게 또 좌표값을 구하고 또 진행합니다. 그 다음 좌표가 24,10이라고 했죠. 그 다음에 24,18. 이렇게 해서 또 도형을 그려주고요. 그 다음에는 12,18이 되겠네요. 12,18. 그 다음에 12,24가 되겠네요. 24까지 또 진행합니다. 그 다음 마찬가지로 12,18, 그 다음에 12,24 이렇게 해서 또 도형을 그려 나가는 거죠.
자, 그 다음에는 다 더한 30이 되겠네. 12, 12, 24에 6이니까 30, 30, 30, Y도 마찬가지로 얘도 30이 되겠죠? 30, 30이 되겠네요. 아니, 30, 30이 아니군요. 30, 24, 30, 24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30, 30이 되겠네요. 그렇게 해서 또 형상을 마무리합니다. 그래서 30, 24, 30, 30 이렇게 도형을 그려주고요. 그 다음에 0, 30이 되겠네요. 0, 30, 그 다음에 0, 0 이렇게 해서 F를 완성시킵니다. 그래서 0, 30, 0, 0 이렇게 해서 F 완성. 다 돼서 ESC 눌러주시고 다시 L 엔터 또는 마우스 오른쪽 버튼 둘 중에 하나. 여러분들 엔터를 다시 또 한 번 더 치셔도 돼요. 이거 명령어 재입력은요 방식이 많아요. 마우스 오른쪽 버튼, 엔터, 스페이스 키 다양하게 눌러도 명령어 재입력이 됩니다. 나중에 하다 보면 아마 요령이 생기실 텐데 재입력 해주시고, 자, 그 다음부터 이제 상대좌표로 가는 거죠. 상대좌표로 이제 진행합니다. 우선 F라는 글자 아래쪽에 오른쪽 모서리가 되겠네요. 모서리 끝점 클릭. 여기를 말하는 거죠. 이쪽 부위. 여기를 클릭해 주시고 L 엔터 끝점 클릭. 아니면은 아니 여기를 잡을 거랬나요? F 위에 상단. 뭐 상관없어요. 어떤 위치를 잡든 간에. 여기가 더 나을 수도 있겠네요. 9mm 계산하기 더 쉬우니까. 근데 우리는 여기를 찍었기 때문에 여기서 계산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는 이제 값이 얼마가 되냐. 골뱅이 18에 9를 더하기 27이 되네요. 그죠? 27. 그래서 골뱅이 27,0이 됩니다. 이렇게 입력해 주시고, 골뱅이 27,0 이렇게 해서 보조선 하나 그려주시고요. 얘들 이제 반시계 방향 돌려야겠죠? 반시계 방향 돌리면 골뱅이 12,0, 골뱅이 0,30, 골뱅이 마이너스 12,0, 그 다음에 골뱅이 0, 마이너스 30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ESC.
자, 실습을 하도록 할게요. 자, 골뱅이 27,0. 잠깐, 27,0이 아닌데? 어이구, 잠깐만요. 다시요. line 명령어. 우리 특징점 살리는 거 배웠기 때문에 다시 하겠습니다. 12,0이죠? 골뱅이 12,0. 골뱅이 0,30. 골뱅이 마이너스 12,0. 골뱅이 0, 마이너스 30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다시 골뱅이 0, 마이너스 30. 아유, 잠깐만요. 명령 하나씩 놓쳐가지고 다시 0, 마이너스 30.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I가 이제 완성되면은 여기 보조선 지워주시고, 그래서 보조선 지움 해주시고, 그 다음에 명령어 재입력, line 명령어 재입력합니다. 자, 이번에는 L 가죠. L, 그러니까 니은자 형상. 자, 마찬가지로 line 명령어 치시고, 이번엔 I 왼쪽 하단 모서리 찍을게요. I의 왼쪽 하단 모서리. 여기를 말하는 거죠. 이 부분. 여기를 클릭한다는 거고, line 명령어 치시고, 끝점 찍고. 자, 골뱅이 12,0. 12,0이 아니죠. 골뱅이 30,0. 골뱅이 0,6, 골뱅이 마이너스 18,0, 골뱅이 0, 14가 되는, 아, 14가 아니라 24가 되죠. 24. 그 다음에 골뱅이 마이너스 12,0, 골뱅이 0, 마이너스 30이 되겠네요. 그 다음에 ESC 누름. 자, 진행을 합니다. 자, 먼저 잠깐만요. 여기 하나 빠졌네. 잠깐만, 이거 빠졌어요. 골뱅이 9,0이 빠졌어요. 9,0. 칭연 써주시고 다시 갑니다. 골뱅이 찍고 9,0 보조선 그려주셔야겠죠? 그 다음 골뱅이 30,0, 그 다음에 골뱅이 0,6, 그 다음 골뱅이 마이너스 18,0, 그 다음 골뱅이 0,24, 골뱅이 0, 골뱅이 아니죠, 아니죠. 잠깐만요. 골뱅이 마이너스 12, 0. 그 다음에 골뱅이 0, 마이너스 30. 이렇게 해서 이제 니은자도 완성이 되고요. L. 그 다음에 이제 보조선 지어주시고, 그 다음에 명령어 재입력. 자, 마지막 이제 2가 되겠죠? 2. 이렇게 요거 지워주시고, 명령어 재입력 하시고, 마찬가지 얘도 그 L, L, 왼쪽 하단 모서리 클릭해 주시면 되겠고, 여기에 해당되는 거죠, 이 부분. 여기 끝점을 찍어주고,